안녕하세요. 라이프 닥터입니다. 오늘은 단순하지만 놓치기 쉬운 진실을 하나 나눠보려 합니다. 당뇨병은 단지 혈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깊은 삶의 방식 전체를 되돌아보게 하는 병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당뇨를 관리한다는 것은 단순히 식사를 조절하는 것을 넘어 생활 전체를 다시 짜는 과정입니다. 이 나이에 다시 음식을 배우고 다시 걷는 습관을 만들고 물 한 잔을 마시는 방식까지 되짚어야 하니까요. 저는 삼십 년 넘게 환자들을 만나며 이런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나는 식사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밥도 적당히 먹고 간식도 줄였고 달달한 음료는 손도 안 대요. 하지만 정작 그분들의 식단을 분석해보면 무엇을 먹는지는 괜찮은데 어떻게 먹는지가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뇨를 오히려 악화시키는, 그리고 심지어 당신의 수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식사 습관 여섯 가지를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얀 음식 위주의 식사입니다. 흰쌀밥, 흰 밀가루, 흰 설탕. 우리는 오랫동안 이 세 가지를 너무 익숙하게 받아들여 왔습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이라는 점, 즉 자연의 거칠고 단단한 껍질을 벗겨내 가장 부드럽고 흡수가 빠른 형태로 가공한 음식들이죠. 하지만 문제는 바로 그 부드러움에 있습니다. 입에선 순하고 편하지만 몸속에서는 지나치게 빠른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런 음식은 섭취 후 삼십 분 이내 혈당을 빠르게 끌어올립니다. 그에 따라 췌장은 급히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고 이런 자극이 반복되면 인슐린은 점점 말을 듣지 않게 됩니다. 즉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는 것이죠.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혈당은 불이고 인슐린은 소방수입니다. 자꾸 갑작스런 불이 나면 소방수는 점점 지치고 결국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소방수는 노쇠해집니다. 스물 대에는 십 분 안에 진화하던 화재도 예순 대 이후에는 진화에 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육십 세 이후 하얀 음식은 가급적 피하셔야 합니다. 대신 어떤 음식을 드셔야 할까요? 자연 그대로의 탄수화물, 껍질이 남아있는 현미, 귀리, 보리, 고구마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십시오. 이런 음식은 소화도 천천히 되며 혈당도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무엇보다 포만감이 오래가 과식을 막아주는 효과도 큽니다. 두 번째, 늦은 밤 식사입니다. 하루 일정이 뒤로 밀리다 보면 저녁을 여덟 시, 아홉 시 넘어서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대의 식사는 당뇨병 환자에게는 치명적인 위험 요소가 됩니다. 왜일까요? 수면 중에는 몸의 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밤은 회복의 시간이지 소화와 에너지 소비의 시간이 아니기 때문이죠. 늦은 시간에 먹은 음식은 하룻밤 내내 위장에 남아 혈당은 높아진 채로 지속되고 인슐린은 계속해서 과부하 상태로 작동하게 됩니다. 이건 마치 밤새 소방차를 쉬지 않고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췌장은 밤에도 쉴 틈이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게다가 야식은 대개 탄수화물과 지방이 많은 음식입니다. 라면, 밥, 빵, 튀김, 이런 것들이 심야의 식단을 채우게 됩니다. 그 결과 당뇨는 더 악화되고 수면의 질은 낮아지고 피로는 회복되지 않고 다음날 아침 혈당은 더 높아집니다. 당신의 몸은 자기 자신에게 쉴 틈을 주지 못하고 서서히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해결 방법은 단순합니다. 저녁 식사는 늦어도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이전, 그리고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의자 스트레칭 같은 저강도 활동을 해주세요. 그 십 분의 움직임이 당신의 혈당 곡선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식사 순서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할 때 밥을 먼저 한 숟갈, 반찬은 그 다음, 혹은 반대로 짭짤한 반찬으로 입맛을 돋우고 밥을 한가득 먹는 식으로 순서 없이 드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 식사의 순서 하나로 당신의 혈당은 완전히 다르게 반응합니다. 이건 단순한 음식의 조합 문제가 아닙니다. 혈당 곡선 전체를 좌우하는 구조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소화와 흡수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이때 당분이 가장 먼저 들어오면 혈당은 급격하게 상승하고 그만큼 인슐린도 급하게 분비됩니다. 하지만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먼저 들어오면 그들은 마치 입구에서 속도 조절을 해주는 교통경찰처럼 당분의 흡수를 늦춰주게 됩니다. 그래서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원리는 한 끼의 식사에서 생명을 보호하는 습관입니다. 제가 만난 한 환자분은 식단은 거의 바꾸지 않았지만 식사 순서만 바꿨습니다. 채소 먼저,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으로 밥. 이 순서를 실천한 결과 이 개월 만에 공복 혈당이 평균 십오 포인트 낮아졌습니다. 간단하죠. 하지만 효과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나물 한 젓가락, 두부 한 입, 밥은 마지막에. 이 순서가 노년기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네 번째, 식사 후 움직이지 않는 습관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식후 바로 소파에 앉거나 침대에 눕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식사 후 피곤함을 느끼는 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 조금만 몸을 움직여주면 당뇨병 관리에 매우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당뇨는 결국 당분을 근육이 얼마나 흡수하느냐의 싸움입니다. 근육은 당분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걷기만 해도 혈당을 직접 줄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식후 십 분, 거실을 천천히 오가거나 베란다를 왕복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혈당 곡선은 눈에 띄게 완화됩니다. 그 십 분의 움직임이 밤새 이어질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건 약보다 더 빠르고 부작용 없는 자연치료법입니다. 게다가 소화도 더 잘 되고 수면의 질도 높아지며 몸의 붓기도 줄어드는 부가 효과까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수분 섭취를 소홀히 하는 습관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수분은 생명선입니다. 몸이 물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면 혈액은 점점 끈적해지고 혈당 수치가 상승합니다. 더구나 노년기에는 갈증을 느끼는 감각 자체가 둔해져 목이 마르지 않아도 이미 탈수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을 적게 마시면서도 음료나 커피, 과일 주스로 그 부족함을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당이 들어있는 음료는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입니다. 심지어 건강 음료로 알려진 플레인 요구르트나 무가당 두유도 당뇨 환자에게는 충분한 감별과 제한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마셔야 할 물의 양은 적어도 일 점 오 리터 이상입니다. 한꺼번에 많이 마시기보단 조금씩 자주 나눠 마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식사 삼십 분 전에 반 컵, 식사 후에 반 컵, 자기 전에도 한 모금, 이렇게 리듬을 나누면 몸도 더 쉽게 받아들입니다. 한 환자분은 물을 마시지 않는 대신 수분이 많은 과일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 결과 공복 혈당이 계속 높게 나왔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과일 속 당분이 혈당을 높이고 있었던 것이죠. 당뇨 환자에게 수분 섭취는 물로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식사 시간의 불규칙함입니다. 오늘은 아침을 건너뛰고 내일은 점심을 늦게 먹고 또 어떤 날은 저녁을 두 번 먹는 식의 불규칙한 식사는 당뇨 관리에 가장 나쁜 조건을 만듭니다. 몸은 일정한 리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슐린 역시 그 리듬에 맞춰 분비됩니다. 그런데 이 시간표가 무너질 때 당신의 췌장은 예측할 수 없는 혈당 반응에 계속 노출되고 결국 더 빨리 피로해집니다. 식사를 건너뛰면 공복 시간이 길어지고 그 상태에서 갑자기 식사를 하면 혈당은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자주 간식을 먹거나 하루 종일 뭔가를 입에 물고 있으면 췌장은 쉴 틈이 없습니다. 당신의 췌장도 사람처럼 휴식과 규칙이 필요합니다. 아침은 반드시 드시고 점심은 일정한 시간에, 저녁은 이른 시간에 가볍게, 그리고 간식은 필요할 때만, 예를 들어 운동 전 혹은 저혈당 증상이 느껴질 때 견과류, 달걀, 치즈 한 조각 같은 저당 간식으로 제한하세요. 제가 기억하는 한 어르신이 있습니다. 칠십오 세의 정모 할아버지. 그분은 늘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나는 평생 과식도 안 하고 간식도 줄였고 밥심으로 살아왔다. 그런데 당뇨가 생기다니 억울하다고요. 이 말씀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 밥심이라는 것이 흰쌀밥, 국물, 그리고 짭짤한 찬들이었다면 몸에겐 꽤 큰 부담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 할아버지의 당화혈색소는 팔 점 오, 공복 혈당은 백칠십 이상이었고 신장 수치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는 단 하나의 목표만 세워드렸습니다. 밥은 줄이되 식사는 즐겁게, 그리고 순서를 지켜서 먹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현미밥으로 바꾸고 식사 전 나물 두 가지, 생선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을 먼저, 밥은 마지막에, 이 원칙을 지켜드렸습니다. 그리고 물을 매일 여덟 잔 이상, 식후 십 분 걷기, 늦은 식사는 하지 않기. 불과 삼 개월 후 정모 할아버지의 혈당은 공복 백이십이, 당화혈색소 육 점 칠로 낮아졌고 무엇보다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선생, 나 요즘은 밥이 고마워. 이 한마디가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또 한 분은 여든이 넘은 박모 할머니였습니다. 늘 입맛이 없어 아침을 거르고 점심은 대충 국에 밥 말아 드셨고 저녁엔 허기를 달래느라 과식하셨습니다. 할머니는 밤마다 소변이 잦고 손발 저림으로 잠을 잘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보통 약부터 늘리려 합니다. 하지만 저는 할머니의 하루를 다시 짜드렸습니다. 아침에 바나나 반 개, 삶은 달걀 하나, 점심엔 생선구이와 채소, 저녁은 두유 한 잔과 고구마 반 개, 식사 시간을 정하고 간식을 줄이고 물을 자주 마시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단 육 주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줄고 손발 저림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나는 무슨 대단한 걸 한 줄 알았는데 그저 밥을 제때 먹은 게 다였네. 이 말씀을 하실 땐 얼굴이 밝았습니다. 당뇨병은 당신의 몸을 공격하는 병이 아니라 당신의 생활을 되돌아보게 하는 병입니다. 무엇을 먹고 있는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몸은 아주 작은 징후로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해왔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지금까지 잘 살았으니 괜찮다고 스스로 위안하며, 하지만 몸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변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시간이 지나면 당신의 눈을, 신장을, 발끝을 하나씩 앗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식사를 시작할 때 채소를 먼저 집어보세요. 밥보다 나물을 먼저 드시고 국물보다 고기를 먼저 드세요. 식사 후 십 분 그냥 앉아있지 말고 천천히 거실을 한 바퀴 걸어보세요. 물을 하루에 여섯 잔만 더 드셔보세요. 식사 시간은 알람을 맞추고 제 시간에 배고프지 않아도 꼭 조금씩이라도 드세요. 그 작은 실천이 삼 개월 후 당신의 혈당을 바꾸고 육 개월 후 당신의 신장을 살리며 일 년 후 당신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당뇨는 당신을 죽이기 위한 병이 아닙니다. 그 병이 온 것은 이제 당신이 몸을 아끼며 살아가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따르는 순간 당신의 몸도 다시 당신을 위해 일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과 당신 가족의 식탁 위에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자라 더 건강하고 더 평온한 노년기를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라이프 닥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몸과 마음의 작은 이정표가 되어드리겠습니다.